혹시 불륜 관계에 있는 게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.
지금 임신 중인데 이 아기를 낳고 싶은데.
응. 응. 네가 만약에 이 아이를 낳고 싶어서 여기 점을 보러 왔다고 치면, 어? 너 정말 나쁜 년이고 니네 형부도 개 같은 놈이거든. 안녕하세요. 아, 반가워요.
안녕하세요. 네.
주소 좀 불러주세요. 응. 주소.
경기도?
네. 이름? 혹시 결혼했어요?
아니요, 아직.
결혼 안 했어요?
네.
근데 왜 그러지? 아, 혹시 어, 제가 뭐 잘 보는지 조금 미비한데 얼굴이 너무 창백하고 어, 살짝 본인이 임신 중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돼서, 네, 본인이 결혼을 안 했다고 하는데 혹시 임신 중이지 않을까. 혹시 남자친구 있어요?
아니요.
남자친구 없어요?
네.
음, 그럼 혹시 임신하지 않으셨어요?
네, 임신했어요.
남자친구도 없다며 무슨 임신? 응? 그래서 본인 이 문제 때문에 괴로운 일이 있어서 점 보러 오신 거예요?
네.
혹시 불륜 관계에 있는 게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, 응?
네.
무슨 사연인지 얘기를 해야지. 내가 이렇게 봤을 때는 본인이 아, 이분이 얼굴이 창백하고 어, 좀 혹시 임신한 것 같다. 어? 임신하지 않아서 그렇게 생각이 돼서 점을 봐주는데 본인이 그냥 있잖아, 이거 자꾸 딱 잠그고 있으면 나는 좀 당황스럽잖아. 그러니까 지금 점을 보러 오셨으니 솔직하게 고민이 있으면, 그렇잖아, 고민 상담하러 온 거잖아.
네.
고민이 있으면 본인이 말씀을 하셔야지 저희도 상담을 해드리지. 혹시 어떤 고민이 있나요?
지금 임신 중인데 이 아기를 낳고 싶은데
응, 응,
음, 그게 고민이 돼서 사- 사실은 이제, 이제 언니네 집에서 같이 이렇게 형부랑 언니랑 셋이서 술을 먹고 이제 그 집에서 자게 됐는데
응, 응, 응.
울어요? 근데 그리고 여기서 점을 보고 울면 안 되지. 네가 지금 미안해서 우는 거냐, 괴로워서 우는 거냐, 속상해서 우는 거야? 어?
답답해서요.
어?
답답해서요.
아니, 너 답답한 건 답답하겠지. 내가 봐도 답답할 것 같아. 근데 너 그러고 나서 이거 임신한 거 언니도 알고 형부도 알아?
아니요.
몰라? 근데 너 혼자 그냥 비밀로 간직하고 지금 삼 개월이 된 거야? 네. 그럼 너 이거 어떻게 하려고?
저는 그냥 낳고 싶어서 낳고 싶은데 또 그러면 안 되니까
아기를 낳고 싶은데요. 물론 어, 네가 아기를 가졌으니까 낳고 싶겠지. 응? 근데 도덕적으로도 어? 그리고 윤리적으로도 이거 안 되고, 네가 만약에 어? 이 아기를 낳는다는 거는 어? 더 있을 수가 없어 너. 어? 알았어? 네가 만약에 이 아이를 낳고 싶어서 여기 점을 보러 왔다고 치면 어? 너 정말 나쁜 년이고 니네 형부도 개 같은 놈이거든. 사람 새끼가 아니라고 생각해 나는. 아무리 취중일이지만 어? 그리고 너도 아무리 추중일이지만 이거는 잘못됐다고 생각해 너. 나는 네가 이거 얼굴 똑바로 봐봐. 어? 너 봐봐 얼굴이 반반한 거. 나는 이제 네가 사전에 형부가 조금 형부하고 너하고 조금 마음에 있지 않았을까? 이게 의심이 가는 문제야 이거. 그러니까 네가 언니네 가서 같이 셋이서 술 먹고 너 그 집에서 잤겠지. 아니야? 어? 난 이게 문제가 많다고 생각하거든. 나를 똑바로 좀 보라고. 봐야지 얘기를 할 거 아니야. 이럴 거면 뭐하러 점을 보러 왔어. 근데 정말 듣다 보니까 너무 화가 나갖고. 어? 요즘에 내가 점을 볼 때 이런 일이 다부다하게 많거든. 이거 정말 사회가 문제인 것 같아 이거. 어? 내가 봤을 때는 나는 이 애기를 낳으면 안 된다고 생각해. 절대적으로 이 애기를 낳으면 안 된다고 생각해 언니야. 더 가기 전에. 어? 그리고 언니하고 형부는 이 사실을 모른다며. 어?
네.
그럼 너 어떻게 하려고? 어? 너 어떻게 하고 싶은 건데? 어, 답답해. 얘기를 하라고. 어?
그냥 죽고 싶어요.
하, 야, 이게 네가 그렇겠지. 그냥 죽고 싶겠지. 근데 나는 네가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. 내가 부탁하는 거 너한테. 울지 말고. 내가 너한테 부탁, 나를 보라고. 울지 말고 똑바로 쳐다보고 있으라고. 내가 너한테 부탁하는 거야. 나는 네가 있잖아. 언니하고 형부한테 얘기하지 말고, 어? 얘기하지 말고, 어? 멀리 떠났으면 좋겠어. 정말 너 혼자 가슴에 간직하고 언니하고 형부를 그냥 잘 살게 내두고, 어? 이게 이런 사실을 안다고 치면 언니가 형부를 그냥 내두겠냐? 살겠냐? 너하고도 못 살고, 어? 언니도 못 살고, 이거 잘못된 거야, 이거. 어? 맞아, 안 맞아? 어?
네.
그냥 이 애기를 시간이 더 이렇게 해서 죽고 싶은데 낳아야 되는 건지 죽어야 되는 건지 혼자 방황하지 말고 고민하지 말고, 어? 이제는 언니네, 언니네 못 가, 너. 이렇게 하고는 가면 안 돼. 너도 언니 얼굴 못 쳐다볼 거야. 아, 대답을 하라고. 속 터져 죽겠어. 응?
네.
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응? 어, 너 아줌마 말 들을래? 어? 아줌마 말 들어야 돼. 응? 물론 애기를 지운다는 거는 정말 괴롭고 마음이 아플 거야. 너도 갈등을 느낄 거야. 그러니까 애기를 낳아서는 안 된다는 거 아니까 죽을까 고민이 많아서 찾아왔겠지. 그치? 응? 울지 말고. 근데 내가 봤을 때는 가슴은 아프고, 응? 마음도 괴롭고 힘들겠지만 나는 네가 이 아기를 안 낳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, 그리고 멀리 가서 이제는 언니 주변에 있지 말고 아예 차라리 멀리 가서 사는 게 맞다고 생각해. 그래서 너, 너 나름대로 남자친구를 만나서, 어? 다시 네 인생을 사는 게 맞다고 생각해. 이거 갖고 괴로워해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시간이 가면, 어? 이거 안 돼, 이거. 어? 알았어?
네.
울지 말고, 어? 꼭 그렇게 하거라. 알았지? 응.